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한 주 마무리 잘 하셨나요? 오늘은 길게 말씀드릴 거 없고요. 주말 동안 제가 두산테스나에 관한 지금까지의 모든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을 PDF 파일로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테스나뿐만 아니라 비슷한 종목들 가져와서 비교 분석까지 해드렸다 보니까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방송 요약본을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주가 하루 만에 치고 올라갔었다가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 보여주다 보니까 테스나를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는 손절을 해야 되는지 질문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두산테스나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용 전력 반도체 신사업 발표가 임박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가 글로벌 기업인 테슬라로 예상이 되고 있죠. 23조 규모의 반도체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자, 그게 테슬라랑 무슨 연관이 있는데, 반도체의 설계와 생산은 모두 삼성 내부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생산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출하 나가기 직전에 반드시 후공정 테스트라는 걸 거쳐야 되거든요. 이 테스트를 외부 전문업체에게도 맡기기도 합니다. 그게 바로 두산테스나예요. 두산테스나의 매출의 95%가 삼성전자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계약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인 수혜로 다가오기 때문에 엄청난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하루 만에 상한가 치고 올라갔었죠. 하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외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이번에 주가가 치고 올라갔습니다만, 기존의 모바일용 반도체 이외에도 전기차용 전력 반도체 테스트 분야로 사업을 확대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와 계약을 맺었다 보니까 수혜를 받았겠죠. 기존의 모바일용 반도체만 했다라면 절대 수혜를 받지 않았을 겁니다. 현재 반도체 업황이 다시 한번 회복세에 들어가고 있으면서 중장기 성장성이 매우 유망한 종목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도 나와주고 거품가도 빠지고 조정도 받을 거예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제가 두산테스나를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린 만큼 이번에 3차 매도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100% 전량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짓고 넘어갈 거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테스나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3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게요. 내일은 아침 9시부터 라이브 방송 진행하는데 저희가 30분 동안 시초가 매매를 진행을 하잖아요. 목표 수익률 10% 잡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테스나 같은 경우에는 일정이 당장에 다음 주기 때문에 시초가 매매가 끝나고 나서 라이브 시청하시는 분들과 다같이 물량 마지막으로 담으면서 하루를 시작할 예정이고요. 라이브 방송이라든가 시초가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뒤편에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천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영상 뒤편에 나와 있습니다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3차 매도가 알아가시는 게 더더욱이 중요합니다. 일정 맞춰서 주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갔었을 때 내가 대응할 수 있을 것 같다? 여러분들 절대 못해요. 왜? 사람은 욕심의 동물이기 때문에 막상 주가 치고 올라가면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적 한두 번 아니시잖아요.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에이, 어떤 이유가 있으니까 매수를 했겠지. 여러분들에게 궁금하지도 않고 여쭤보지도 않을 겁니다. 하지만 매수를 하셨다라면 결국에는 매도를 해야지 내 주머니로 수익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조정 구간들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저희가 최고점 때려 맞추는 트레이더 아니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개미들인 만큼 항상 어깨 높이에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거고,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테스나 문자 보내주시면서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방송 요약본 시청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상황에 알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48,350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204,000원, 204,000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7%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24,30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63,500원, 63,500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7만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663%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